구약성경 구백이십이 페이지에 있는 잠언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먼저 읽어드리죠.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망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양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한 구절 구절들이 우리 마음에 와닿고 또 삶에 꼭 실천해야 될 그런 말씀들입니다. 우리는 늘 말을 많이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예배드리러 오실 때까지 많은 말들을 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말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고 나면은 아주 기쁘고 즐겁고 그 전에 쌓여있던 스트레스도 다 해소됐다고 그렇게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말을 많이 하면은 머리가 아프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삶 속에서는 늘 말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말을 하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친구를 만날 수도 없고 사람들을 만날 수 없으니까 말을 많이 못해서 스트레스가 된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는 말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 말들이 그냥 들어서 그냥 흘러가는 말들도 많이 있겠지만은 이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을 우리가 그냥 하는 것 같아도 이 말 자체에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말을 계속해서 들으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사상이 바뀌는 겁니다. 공산주의자들이 공산주의 사상을 집어 넣을 때 무엇을 사용합니까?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 사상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면 결국은 공산주의가 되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요, 이치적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은데 그걸 계속 들으면 자기도 그것을 따라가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또 그것을 가르치게도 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군대 가는데 군대 가가지고 처음에 이야기를 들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아요. 근데 그걸 아침 저녁으로 반복을 시킵니다. 그럼 몇 개월 지나면은요, 그게 진짜다 이렇게 여겨져요. 그리고 고참 되면은 또 자기 쫄병들한테 똑같은 것을 반복해서 가르칩니다. 제대하고 사회에 나오면은 그 참 말도 아닌 것을 내가 삼 년 동안 진짜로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했구나. 그렇게 얘기해주는 부분들이 적지 않아요. 군대에서 말하는 것도 물론 진리도 있고 좋은 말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정말 이치에 안 맞는 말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걸 계속해서 듣다 보니까 그 말이 진짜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육법이 참 많이 있지만 최고의 교육법은 뭐냐면은 대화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신약 성경을 보면은 많이 대화를 합니다. 사람들 만나서 대화하고 제자들과도 대화하고 청중들에게도 질문을 던지면서 또 대화를 하고 그렇게 대화를 하죠. 소크라테스도 이 대화법으로서 유명한 교육법을 창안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대화라는 것이 말을 하고 말을 듣는 것이 이것이 굉장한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듣는 말, 내가 하는 말 이런 것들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바꾸어 놓는 그런 능력이 있, 있다는 것입니다. 자성예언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내가 자꾸 그 말을 하고 그렇게 될 거라고 하면 실제로 그렇게 되어진다. 이것이 자성예언이에요. 내가 이런 사람이 될 거야, 이런 사람이 될 거야. 그렇게 해서 열심히 또 노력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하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일종의 자성예언인데 물론 뭐 자성예언이 다 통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지만은 그러나 안 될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자기가 그렇게 고백하고 선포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그렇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그런 말을 고백하면서 선포하다 보면은 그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 한다는 것이죠. 말이 인생을 바꾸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을 약속의 땅으로 파송을 해요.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지파에서 열두 명이 선발해가지고 그들을 약속의 땅에 가서 사십 일 동안 정탐하게 합니다. 그들이 이것저것 다 봤습니다. 사람들이 짓고 이렇게 살고 있는 집, 그들이 갖고 있는 작물, 키우고 있는 가축들, 사람들의 크기, 이런 모든 것들을 사십 일 동안 가는 곳곳마다 다 정탐을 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보고를 하는데 똑같은 것을 보고서 왔는데 열 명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은 아, 거기 있는 사람들은 덩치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우리는 그들 앞에 서면은 메뚜기하고 같아요.
그리고 그 땅은 아주 거친 땅이어서 우리가 점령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 이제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것이 나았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가서 절대로 집을 짓고 그렇게 살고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말들을 했습니다. 이런 말들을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느냐 하면요, 자기들이 말한 대로 살다가 갔어요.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 열 명은 단 한 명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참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교회 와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안 됩니다, 못합니다, 그것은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인생이 나중에 결국 그렇게 되어져요. 말 한 대로 되어지는 걸 봤어요. 저는 오랫동안 목회하면서 많은 교인들을 보고 또 목회하면서 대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늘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 말들대로 되는 것을 봤어요. 그러니까 이 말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런데 열두 명 중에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면, 물론 저들이 이야기한 것이 다 맞습니다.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그 작물들이 잘 되어가지고 과일들도 그냥 얼마나 먹은지 서는지, 그리고 가축들도 잘 자라고 있고, 그 땅이 아주 넓은 땅들이고 우리가 가서 살기에 아주 합당한 땅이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으니 우리는 거기 가서 정복하고 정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니까요. 이 사람들은 늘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랬더니 이들은 광야 사십 년을 지나고 난 후에 약속의 땅에 직물에 들어가서 모세는 떠나고 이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졌어. 갈렙과 더불어서 그 지역을 다 정복하고 그곳에 뿌리 내리고 살았단 말이죠. 그들이 고백한 대로 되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열두 명에서 열 명과 두 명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해서 안 됩니다, 못합니다, 이래서 저래서 이 일은 안 됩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열두 명 중에 열 명 정도 된다는 걸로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두 명 정도는 됩니다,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다고 했으니 된다고 했으니 됩니다라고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말을 계속해서 매일같이 평생 고백하는 그 말대로 내 인생이 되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십팔 절을 한번 보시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를 도전해 주고 있어요. 십팔 절 말씀에 칼로 찌른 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말을 하는데 꼭 사람들에게 칼로 찌르는 같이 계속 상처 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을 하는데 대부분의 말들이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퉁명스럽게 말하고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사이를 갈라놓고 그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반면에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이걸 새번역에서는 어떻게 번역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아픈 곳을 낫게 하는 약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말은 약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딱 명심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말은 약이라는 것입니다. 말은 약인데 두 가지 약이에요. 안 된다, 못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저 사람은 안 돼, 항상 뭐 안 된다고 못한다고 그렇게 하는 말은 어떤 약이 되느냐 하면 독약이 됩니다. 독약. 예. 약은 약인데 독약이라는 것입니다. 독약. 그런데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다고 했으면 약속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말은 그것은 양약이 된다. 양약. 좋은 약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돈 안 들이고 약을 먹는 겁니다. 돈 안 들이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약을 계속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독약일 수도 있고 양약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양약을 먹고 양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양약을 먹고 양약을 주변 사람들에게, 지혜로운 말, 좋은 말은 양약이 된다는 거예요. 그릇된 말, 못한다는 말, 이런 말들은 독이 되지만 지혜롭게 하는 말들은 사람을 살리는 양약이 된다고 오늘 말씀 속에 약속해주고 있어요. 그런 양약이 되는 말이 주로 어떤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상담을 합니다. 상담. 상담을 하면은 그 상담을 듣고 상담을 받으면은요, 정말 죽어가는 사람도 살 용기를 가져요. 상담을 받고 나면은 야, 나 인생은 끝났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한 시간 상담을 했는데 앞뒤 그 전에는 한 시간 전에는 정말 죽을 것 같았어요. 근데 상담을 받고 나니까 한 시간 상담을 받고 나니까 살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 시절에 한 청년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제가 뭐 상담을 배운 것도 아니고 신학교 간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뭐 많이 배운 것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신학교 갔으니까 예, 전도사로 이렇게 사역하니까 자기 어려운 문제를 좀 의논하고 싶었는지 저하고 만나자고. 그래서 요즘으로 치면 카페 같은 곳에 가서 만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청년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선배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사귀었습니다. 사귀었는데 몇 개월 사귀다가 자기를 차버렸어요. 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기한테 첫사랑인데 첫사랑을 그 사랑을 하다가 버림을 받으니까 상처가 너무 심해. 그래서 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죽으려고 이 약국 저 약국 돌아다니면서 수면제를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아서 한 움큼을 모았어요. 이제 그거 한꺼번에 다 먹으면은 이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에게 그 수면제를 보여주더라고요. 한 움큼 수면제를 보여주는데 아니 제가 겁이 나는 거예요. 만약에 상담을 잘못해주면 진짜 저거 먹고 죽으면 어떡하나. 그래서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무슨 말을 해줘야 되겠습니까? 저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계속 들었어요. 계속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는 자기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고 이제 마지막 죽기 전에 예, 전도사님 한번 만나고 내가 이야기해보고 해결책이 없으면 이제 죽을 거라고 그래요. 그래 이야기를 다 듣고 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매의 상황들을 들으면서 알았으니까 어릴 때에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어릴 때 키웠어요. 그래서 조금 커서 위에 오빠가 있는데 오빠가 중고등학교도 다니지도 못하고 가서 기술을 배웠어요. 그리고서는 열심히 일해가지고 번 돈으로 자기 여동생을 공부를 시켜요. 대학까지 공부, 자기 오빠는 대학도 들어가지도 못하고 중고등학교도 졸업하지도 못했는데 열심히 일해가지고 자기 동생 공부 끝까지 대학까지 시키겠다고 그렇게 헌신한 거예요. 자, 어머니가 자기를 위해서 헌신했어. 오빠가 자기를 위해서 또 헌신해줬어. 그래서 그게 생각나길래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너는 이렇게 첫사랑에 실패를 해서 죽는다고 치자. 그럼 너를 위해서 여태까지 살아온 네 엄마를 어떻게 그걸 견뎌낼 수 있겠느냐. 또 너를 위해서 지금까지 희생하는 오빠에게는 네가 뭐라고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쭉 해주는데 갑자기 소리를 내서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카페에 있는 모든 사람이 거기 보면서 시선 집중하고 보는데, 아유, 제가 거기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무슨 제가 상처를 줘가지고 지금 이 여자가 울고 있나 이렇게 오해받기 딱 좋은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조용히 기도를 해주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제가 상담 제가 할 거는 다 했으니까. 근데 뭐 아직까지 죽었다는 소식 없어요. 그리고 살아서 대학도 졸업하고 그리고 결혼해서 아마 지금 잘 살고 있을 겁니다. 뭐 그때 이후로는 제가 그 자매를 만나지도 못하고 연락도 못했어요. 우리의 삶을 살면서 내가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당할 때 지혜로운 말씀이 들어가면 다시 살 수 있는 용기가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는 지혜로운 자의 말은 양약이라 이거예요. 예, 그 사람의 마음의 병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자, 어떤 말이 아픈 곳을 낫게 하는 약과 같을까요?
먼저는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긍정적인 말이 우리의 마음을 치유해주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에는 늘 긍정적인 말을 찾아서 하셔야 돼요. 부정적인 말, 너는 안 돼, 너는 못해, 너는 가망이 없어서 그런 말을 하지 말고 너는 잘 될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지금 뭐 비록 어렵지만 이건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야. 그런 긍정적인 말을 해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부정적인 상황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부딪혀와요. 오늘 예배드리고 나가면서부터 또 한 주간을 시작하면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동안 온갖 부정적인 일들을 막 부딪히게 될 거예요. 저는 어제 한 서너 군데 이렇게 심방을 했습니다. 심방을 했는데 두 번째 이 심방을 저 시흥 쪽에서 마치고 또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면서 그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제 집사람에게 전화가 또 걸려왔습니다. 근데 그 전화를 받으면서 제 집사람이 막 힘들어해요. 그 전화를 끊고 나서 물어보니까 아이고 막 머리가 아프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난 게 이제 전화상으로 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정적인 상황을 이렇게 수시로 부딪히는데, 그런데 모든 일들은 백 퍼센트 나쁜 일도 없고 백 퍼센트 좋은 일도 사실 없어요. 양면성이 있어요. 어떤 일이든 여러분들 사건이 딱 일어나면 그게 좋은 면도 볼 수 있고 작은 면도 볼 수, 저, 안 좋은 부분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양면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쪽을 보느냐는 것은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날 때에 그것이 지금 당장 보기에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양면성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고 긍정적으로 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 때 그것을 긍정적으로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보면서 이야기하기를 긍정적으로 자꾸 이야기하세요. 어둡게 보려면요, 한없이 어둡습니다. 그러나 밝게 보려고 하면 또 한없이 밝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입에서 고백하는 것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것을 보라요. 물의 컵이 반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반밖에 없네? 그렇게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아, 반이나 남아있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똑같은 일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등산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정복하지 못하는 세계적인 그런 고봉을 등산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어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산에 올라가면 그 팔천 미터씩 넘는 데를 어떻게 올라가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올라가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거기에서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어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떤 일이라든지 어려운 문제를 볼 때에 그게 안 되는 부분, 부정적인 부분만 보지 말고 거기에 들어있는 일 퍼센트라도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보고 그걸 고백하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가능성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어떤 신혼부부가 이 호텔을 얻어가지고 아주 비싼 호텔을 얻어가지고 신혼여행을 갔어요. 그래서 그 열쇠를 받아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자려고 하려 보니까 소파만 하나 있고 다 사면이 이렇게 벽으로 돼요. 그래 이렇게 좋은 호텔인데 왜 소파밖에 없나? 그래서 오늘은 뭐 늦게 왔고 피곤하니까 여기에서 자자. 그래서 소파에서 자고 아침에 전화를 했어. 프런트에. 아, 근데 이 방이 왜 침대도 없고 이래 이거 소파밖에 없느냐고. 그래서 아, 모르셨어요? 그 벽을 한번 싹 밀어보세요. 그 벽을 싹 밀어보니까 벽이 그냥 자동으로 싹 열리면서 안에 그냥 멋진 침대가 있고 맛있는 과일도 그걸 갖다 놓고 그렇게 잘 돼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때는 이렇게 벽처럼 보여요. 벽처럼 보이는데 그 벽을 싹 밀고 나가면 거기에 놀라운 것들이 열리기를 시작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다 벽으로 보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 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시려고 벽 앞에 부딪히게끔 그렇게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놓여있는 앞에 자에 놓여있는 벽을 벽으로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실 가능성의 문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 가능성을 일 퍼센트만 보여도 고백하면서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 앞에는 그 가능성의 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아름다운 축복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 언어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바뀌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그런 언어의 습관에 젖어 있었기 때문에 그게 하루아침에 바뀌질 않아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을 계속해서 아침으로 저녁으로 낮으로 계속해서 이런 말들을 고백을 하세요. 네, 그렇게 하면은 그 말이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습성이 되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에 자랐던 그곳은 아주 빈민, 빈민촌, 요즘으로 치면 아주 빈민촌. 그런 빈민촌에서 살았고 바닷가고 하니까요. 어린애들이 자랄 때부터 항상 하는 말들 전부 다 욕이에요. 욕. 대화의 대부분이 다 욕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욕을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 교회를 가니까 교회는 욕을 안 해요. 남자 전도사님, 여자 전도사님 만나면 그렇게 따뜻하게 그렇게 이야기들을 해주고 욕 하나도 하지 않아요. 그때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수십 년 지났습니다. 제가 이제는 뭐 욕을 모릅니다. 욕을 모릅니다. 혹 지나다가요, 뭐 중고등학생들이 이렇게 가다가 욕하는 소리를 들으면 아유, 어떻게 저런 욕을 하나 싶은데 옛날에는 그 제가 만날 하던 욕이었어요.
몇십 년이 지나고 난 후에는 이제는 욕이 제 입에서도 나오지도 않고 들어도 이상하고, 우리가 언어를 훈련시킨다는 것, 말을 바꾼다는 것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거기에 대해서 훈련을 하세요. 긍정적인 말을 계속해서 쏟아놓도록 의도적으로 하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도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도 나오는 말이 긍정적인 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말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더불어서 우리가 해야 될 말이 뭐냐면은 사랑의 말을 해야 됩니다. 사랑의 말을 할 때 그 사랑의 말이 사람들의 받은 상처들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는 가정이라 한다 할지라도 천국 가정 이루겠다고 약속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살고도 있는데 이 가정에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사랑이 빠지면 이제 지옥으로 다 바뀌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고 다 사랑한다고 그렇게 모이지만은 여기 어느 날부터 사랑이 빠져버리게 되면은요, 교회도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그런 교회들을 듣습니까? 교회가 싸우고 그냥 경찰들이 오고 그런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는 사랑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이 어느 날 빠져나가 버리니까 그렇게 행복할 줄 알았던 교회마저도 거기가 지옥처럼 바뀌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보면 사랑에 대한 엑기스와 같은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그런 말씀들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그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나오는 그런 말을 자꾸 고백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자녀들에게 들려주고, 가족들에게 들려주고, 여러분들 직장에 가면 직장 동료들에게 들려주고, 소그룹으로 모여서 나눔을 할 때는 나눔에서도 그런 것들 자꾸 들려주는 거예요. 그런 사랑의 말이 우리 속에 오랫동안 있던 그런 마음의 상처들을 치유해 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젊은 신혼부부가요, 이 집을 구하러 갔는데 좀 한 이, 삼 년 그렇게 결혼 생활해서 살다가 이제 만기가 돼가지고 다른 집을 구해요. 그 지금 전세 들어있는 그 돈 가지고 구하려고 해보니까 아무리 다녀도 없어요. 부동산을 몇 군데 다니다가 하루 종일 이제 시간만 다 허비해버렸어요. 저녁에 들어오는데 그 아내는 아기를 가져가지고 몸이 무거워서 하루 종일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짜증이 나가지고 남편에게 뭐라고 말하냐. 남편은 남편에게 그래, 당신은 이렇게 능력이 없냐? 우리 가족이 살 집 한 채 얻을 능력도 없느냐? 그 말에 남편이요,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그냥 울컥하면서 싸워가지고 여자를 때려서 결국 죽였어요. 한마디 말 그것 때문에. 그래서 그때 신문에, 오래된 일이지만 신문에 그게 엄청난 충격적인 사건으로 그렇게 뜬 적이 있어요. 남편을 좀 위로해 주는 말이 아니고, 그 뭐 부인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몸이 무거운데 집 구하러 다니느라고 하루 종일 다녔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짜증스러우니까 한마디 한 것이, 그것이 남편의 화를 돋워가지고, 그리고 그냥 설전을 하다가 나중에는 결국 그런 비극적인 결과까지 가져오게 된다 이거죠. 우리가 하는 말이 그런 엄청난 비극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말이 아닐 때 상처를 주고, 그러나 우리가 사랑의 말을 할 때 그 상처를 보다듬고 치유하는 그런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가 해야 될 말이 뭐냐면 감사의 말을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감사의 말을 하면요, 마음에 있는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상처받으면 제일 먼저 없어지는 거예요. 감사가 없어져요. 마음이 상하면요, 누가 감사하겠습니까? 감사가 없어집니다. 근데 불평이나 원망을 감사로 바꾸기 시작할 때에 의도적으로 의지를 모아서 감사로 바꾸게 되면 그 감사가 주변 사람들을 또 나 자신을 치유해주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의사들이 이렇게 연구를 해보고 통계를 쭉 해보니까 감사를 하는 사람하고 감사하지 않고 불평불만을 늘 터뜨리는 사람하고 이렇게 쭉 그냥 십몇 년 동안 이 사람들을 쭉 case by case로 연구를 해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감사를 주로 하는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는 사람보다도 수명이 십 년이나 더 오래 살더라는 거예요. 건강하게 더 오래 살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의사들이 연구한 결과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면 건강해져요. 감사하면 치유해져요. 근데 감사하지 않고 늘 불평, 불만, 원망하고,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모든 그냥 불평, 원망, 원망, 티비 보면서도 불평, 원망, 무슨 정치 보면서도 불평, 원망, 교회 와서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런 사람들은요, 병 걸리고 이게 수명이 자꾸 단축된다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것을 보면서도, 그래서도 거기서도 감사를 찾고 감사를 찾고 자꾸 감사를 고백하는 사람들은요, 건강해서 십 년을 더 건강하게 산다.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서 우리에게 해주는 말씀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는데 언제 주시느냐면 우리가 감사할 때 마음에 평강이 온다는 겁니다. 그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줘가지고 건강하게 해주고 또 상처받은 것을 치유해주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아멘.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 삶을 살아갈 때도 짜증스럽고 원망스러운 일들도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래도 양면성이 있으니까 좋은 쪽을 일 퍼센트의 좋은 쪽이라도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에 그 감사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경 구절 한 군데만 더 보겠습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해의 힘에 달렸나니 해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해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이 쉬운 성경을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해는 살리기도 죽이기도 하는 힘을 가졌다. 우리가 말하는 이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해를 놀리기 좋아하는 자는 그 대가를 받을 것이라. 해의 열매를 그 대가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명을 주고 살리는 말을 계속해서 생명의 열매 맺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